진실은 우리가 사는 환경이 우리의 감정의 반영일 수 있으며 종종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체, 무질서, 심지어 정서적 가난은 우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축적한 물건과 에너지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인생이 발전하지 않고 있다고 느낀다면 아마도 몇 가지를 제거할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물건에서 벗어나는 것은 개인적인 발전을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물건을 없애는 아이디어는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이 행동은 깊고 예상치 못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옷, 부서진 물건, 심지어 오래된 신발을 버린다면 새로운 기억과 경험을 위한 문을 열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비밀은 새로운 사고방식을 채택하고 각 물건이 당신의 감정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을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변화를 준비하는 것은 단순한 신체적 정리가 아니라 진정한 감사와 발전의 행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당장 집에서 없애야 할 다섯 가지 물건과 그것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할 것입니다. 진정한 변혁이 당신의 집에서 시작되며 당신이 당신의 공간에서 기르는 에너지가 당신의 삶의 모든 분야에 반영될 수 있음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청소와 조화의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집안의 에너지의 중요성. 집안을 감싸는 에너지는 거주자의 웰빙과 행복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각 물건과 공간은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진동을 지닙니다. 청소와 정리가 이루어지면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르고 개인 발전을 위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긍정적인 기억으로 가득한 조화로운 집은 편안함과 안전을 제공하며 반면에 무질서한 공간은 문제와 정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집의 에너지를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정서적 가난을 제거하고 새로운 경험을 위한 문을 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이야기할 때 우리를 둘러싼 물건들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종 부서진 물건이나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옷은 과거로 우리를 끌어당기는 진정한 앵커가 됩니다. 이러한 물건은 에너지 흐름을 차단하고 인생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버리거나 기부하는 간단한 행동은 새로워진 자유의 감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옷장의 공간을 열고 자신의 옷을 바라보며 느끼는 가벼움은 놀라운 방식으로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용하는 신발에 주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더럽거나 닳은 신발은 단순한 태만의 신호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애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잘 관리된 신발 한 켤레는 우리의 여정을 위한 연료와 같으며 일상적인 도전에 맞서는 데 필요한 자신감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의 환경을 어떻게 대하는가는 우리가 발전하고 낡은 습관에서 벗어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반영합니다. 따라서 집안의 에너지는 물건뿐만 아니라 그들에 대한 태도를 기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거해야 할 다섯 가지 물건. 집을 진정으로 영혼을 기르는 공간으로 변모시키려면 정체에 기여하는 물건들을 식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먼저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옷부터 시작해봅시다. 이들은 과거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우리가 다시 방문하고 싶지 않은 기억에 우리를 묶어둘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각들은 종종 우리의 옷장 안에서 잊혀지며 물리적 공간뿐만 아니라 정서적 공간도 차지합니다. 이러한 옷들을 검토하고 진정으로 감사와 기쁨을 가져다주는 것에 대해 결정하는 것은 강력한 분리와 갱신의 연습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점은 부서진 물건들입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종종 선반이나 서랍에 쌓여 있으며 정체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없애기로 결심했을 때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물건이 우리에게 주었던 순간을 인정하고 나서 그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부서진 머그잔이나 손상된 테이블을 버리는 것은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집에서 불필요한 짐을 해방시키고 새로운 에너지와 변화를 위한 공간을 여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신발에 대해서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신발은 우리의 여정의 기초이며 더럽거나 닳은 신발을 신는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길에 대한 관리 부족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신발을 잘 유지하고 청결하게 하는 것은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이렇게 하면 매 발걸음이 미래를 포용하고 낡은 장벽에 작별을 고하는 의지를 반영하게 됩니다. 적절한 신발 선택은 우리가 삶에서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은유가 될 수 있습니다. 고인의 물건. 고인의 물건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 주제를 섬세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깊은 기억이 담겨 있을 수 있으며 사랑과 아픔을 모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물건과 연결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이러한 물건들이 집의 에너지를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물건들을 유지하는 것은 아직 애도 과정을 완료하지 않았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발전을 방해하는 정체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처리하는 실용적인 접근법 중 하나는 기억을 되살리는 특별한 순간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사람은 그 물건이 상징하는 것에 감사하고 자신의 삶에서 과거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성을 한 후에야 무엇이 정말 집에서 자리 잡을 가치가 있는지 결정하는 것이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액자에 사진을 넣는 것과 같은 간단한 제스처는 누군가의 기억을 기리는 방법이 될 수 있으며 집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물리적 물건들을 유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이별은 사랑의 한 형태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인의 물건을 버리거나 기부하는 것은 잊는 것을 의미하지 않으며 삶이 계속 흐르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물건들이 없는 공간을 만드는 것은 종종 새로운 경험과 다가올 기억을 위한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에서 나오는 변화는 해방감을 줄 수 있으며 새로운 에너지와 가능성을 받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무질서 무질서는 조용한 적으로 자주 우리의 집과 그에 따라 우리의 삶을 침범합니다. 공간이 어지럽혀지면 순환하는 에너지가 무겁게 되어 정신적, 정서적 역류성을 방해합니다. 제자리에 없는 물건들, 쌓인 옷들, 심지어 흩어진 종이들은 정체된 환경을 만들어 원하는 변화가 멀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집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한 미적 문제일 뿐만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위한 공간을 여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무질서에 맞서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은 의식적인 청소 기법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유지할지 의도적으로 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각 방을 지나면서 이 물건이 감사나 기쁨을 가져다 주나요? 라고 자문해보세요. 대답이 더 아니오라면 그 물건을 놓아줄 시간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에서 벗어나는 기분은 하얀 캔버스를 청소하는 것만큼 상쾌할 수 있으며 새로운 기억과 경험이 그 공간을 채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된 환경은 집의 미적 향상뿐만 아니라 조화와 평화의 감각을 촉진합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을 때 에너지가 더 효율적으로 흐르며 일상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무질서를 제거하는 것은 단순한 신체적 청소의 신호가 아니라 더 명확하고 생산적인 정신 상태로 나아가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실천은 개인의 발전이 모든 삶의 분야에 반영될 수 있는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감사의 실천. 감사의 실천은 우리가 주변 세계를 인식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가진 물건들에 대해 감사하는 습관을 들일 때, 특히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들을 버릴 때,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그들이 지닌 에너지와 더 깊은 연결을 형성합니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과거에 중요했던 것들이 현재의 새로운 기회를 위한 공간을 남길 수 있도록 우리의 인식을 재구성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옷을 없애면서 각 조각의 감사의 순간을 드리고 그들이 제공한 기억과 순간을 인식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 간단한 실천은 분리의 행동을 무거운 일 대신 축하의 의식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감사의 과정에서 생기는 에너지는 공간의 조화를 가속화할 수 있으며 새로운 경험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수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감사 일기를 기르는 것도 이 실천을 확장하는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몇 분을 할애하여 당신이 감사하는 것들을 적어보세요. 이는 물건들뿐만 아니라 경험, 사람들, 심지어 극복한 도전들까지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 일상적인 반성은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생성할 수 있으며 각 순간이 발전의 기회로 인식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감사는 모든 삶의 분야에서 중요한 변화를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청소와 정리의 영향. 청소와 정리는 집의 미적 요소뿐만 아니라 거주자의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하여 평온한 기분과 정신적 명료함을 촉진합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집에 들어서는 기분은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과 같으며 이는 종종 우리의 기분과 생산성에 반영됩니다. 반면 무질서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집중력을 방해하여 감정적으로 과중한 느낌을 만듭니다. 정기적인 청소 루틴을 구현하는 것은 환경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전략은 청소 작업을 작은 일상 행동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십 분씩 특정 공간을 정리하는 것은 어지러움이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소를 즐거운 순간으로 바꾸면, 예를 들어 음악을 듣거나 영감을 주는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하면 이 실천이 훨씬 더 가볍고 보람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집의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새로워지며 보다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청소는 물리적 측면뿐만 아니라 정서적 측면에도 관련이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 이상 가치가 없는 물건들을 처분함으로써 선반에서뿐만 아니라 마음속에도 공간을 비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화는 삶의 여러 분야에서 변화를 촉진하여 새로운 프로젝트와 꿈이 형성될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청소는 개인 발전과 새로운 경험을 위한 촉매제가 되어 삶과 긍정성을 숨쉬는 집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도미노 효과. 물리적 환경에서의 변화의 도미노 효과는 종종 과소평가되는 매혹적인 현상입니다. 우리가 무질서를 제거하고 더 조화로운 공간을 만들기로 결심할 때 이러한 변화는 놀랍게도 우리의 삶의 다른 분야에 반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정돈된 집에서 흐르는 에너지는 분위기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서적, 정신적 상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생기는 명료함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더 올바른 결정을 내리며 새롭게 부여된 목적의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 도미노 효과의 실제 예는 하나의 방을 청소하는 것이 다른 공간들을 재정리하도록 영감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유용하지 않은 물건들을 없애면서 개인은 자신의 직장이나 개인 관계에서도 같은 원칙을 적용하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물결은 작업에서의 생산성을 높이고 대인 관계를 개선하며 자존감을 높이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리적 공간의 변화는 종종 더 넓은 발전 사이클로 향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게다가 도미노 효과는 우리가 주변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공간에서 기분이 좋을 때 우리는 건강한 관계를 발전시키고 풍요로운 경험을 추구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조화로운 집에서 발생하는 긍정적인 에너지는 새로운 진동에 공명하는 기회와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리적 공간을 돌보는 실천은 자기 발견과 개인 성장의 강력한 도구가 되어 지속적인 변화의 사이클을 촉진합니다. 이제 청소와 정리의 깊은 영향을 이해하였으니 이 지식을 실천에 옮길 시간입니다. 주위에 어떤 물건들이 당신의 일상에 부담을 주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이 없애기로 결정한 각 물건은 새로운 경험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위한 공간을 여는 기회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환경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칠 개인적 발전의 과정을 시작합니다. 깨끗하고 조화로운 공간에 들어서면서 느낄 감정을 생각해보세요.
정말로 감사와 기쁨을 가져다주는 물건들로 가득한 공간에서의 느낌은 어떨까요? 당신의 삶에서 어떤 변화를 보고 싶으신가요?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변화를 이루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할 의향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고 작은 결정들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관찰하세요. 자신의 공간과 삶을 조화롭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더 배우고 싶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함께 우리는 당신의 영혼을 진정으로 기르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더 많은 팁과 전략을 탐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를 준비하셨나요?